그 뒤로 공짜 식사라고는 없었다. 팔월 십삼일에 두 번째 독죽장이 날아들었을 때 내 수중에 마지막 남은 돈은 삼십칠 달러뿐이었다. 공교롭게도 그날은 우주비행사들이 환영 퍼레이드를 받으러 뉴욕으로 온 날이었는데 청소국은 나중에 퍼레이드가 벌어진 동안 삼백 톤의 색종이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내렸다고 보고했다. 그들의 말로는 그것이 전무후무한 기록, 세계 역사상 가장 성대한 퍼레이드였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나는 그런 일로부터 계속 거리를 둔 채 달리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 내게 아직 남아있는 힘을 비축하려고 했으면서 될 수 있으면 아파트를 나서지 않았다. 내 외출은 길모퉁이에 있는 가게로 잠시 식료품을 사러 내려갔다가 돌아오는 것이 고작이었다. 상점에서 물건을 살 때 가져온 누런 종이봉지로 밑을 닦은 바람에 항문이 쓰리기도 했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은 더위였다. 아파트 안은 견딜 수 없는 찜통, 밤이고 낮이고 나를 짓누르는 한증막인데다 창문을 아무리 활짝 열어놓아도 단 한 점의 바람도 방 안으로 불러들일 수가 없었다. 온몸의 땀구멍들에서 계속 땀이 줄줄 흘렀다. 한 곳에 가만히 앉아 있어도 땀이 배어났고 어떤 식으로든 조금이라도 움직일 때면 온몸이 흥건히 젖었다. 나는 마실 수 있는 만큼 많은 물을 마시고 찬물에 목욕을 하고 수도꼭지 밑에 머리를 쳐박고 얼굴과 목과 손목에 젖은 수건을 대고 눌렀다. 그렇다고 더위를 쫓는 데 도움이 되지 못했지만 적어도 몸을 청결하게 유지할 수는 있었다. 그때쯤 욕실에 있는 비누는 은화 한 입만하게 줄어들어서 나는 그것을 면도할 때 쓰려고 아껴두어야 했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면도날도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면도를 하는 것도 물건을 사러 밖으로 나가는 날에 신중히 날짜를 맞추어 일주일에 두 번으로 제한했다. 그런다고 해서 달라질 것은 아무것도 없었겠지만 그렇더라도 나는 깔끔한 용모를 유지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위안을 받았다. 중요한 문제는 다음에 할 일을 계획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것은 내게 가장 많은 고통을 주는 일, 나로서는 더 이상 할 수 없는 일이었다. 나는 앞을 예견할 수 있는 능력을 잃은 뒤여서 미래를 상상하려고 아무리 애를 써봐도 미래는커녕 전혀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나에게 있어서는 단 한 가지 미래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재였고 그 현재에 그대로 머물러 있기 위한 투쟁이 점차 다른 모든 일로 능가했다.
나는 더 이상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다. 한순간 한순간이 차례로 펼쳐졌고 그 한순간마다 미래는 불확실... 다시 읽겠습니다. 그 한순간마다 미래는 불확실성의 텅 빈 백지 상태로 내 앞에 놓여 있었다. 만일 언젠가 빅터 삼촌이 내게 얘기했던 것처럼 삶이 한편의 이야기라면, 그리고 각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엮어나가는 저자라면 나는 그저 되는 대로 이야기를 엮어내려고 있었다. 나는 아무 줄거리도 없이 이야기를 엮어내면서 떠오르는 대로 하나하나의 문장을 적었고 다음 문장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려고 들지 않았다. 어쩌면 그래도 괜찮았을지 모르지만 문제는 이제 더 이상 내가 생각을 하지 않고 그 이야기를 쓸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아니었다. 나는 이미 그 일을 해보았었다. 문제는 만년필의 잉크가 다 떨어졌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었다. 클라리넷은 아직 매트리스 옆의 상자 속에 그대로 들어있었다. 지금 이런 얘기를 털어놓기는 부끄럽지만 나는 하마터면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그것을 팔아버릴 뻔했었다. 아니, 그보다도 더 나쁜 것은 그 클라리넷의 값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려고 어느 날 그것을 악기점으로 들고 가기까지 했다는 것이다. 그것을 팔아봤자 한 달 집세를 치를 돈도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나는 그 생각을 포기했다. 하지만 내가 그 악기를 팔아치우는 뻔뻔스러운 짓을 하지 않도록 막아준 것은 바로 그 값이 보잘것없다는 사실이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내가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저지르는 지경에 얼마나 가까이 갔는지를 알아차렸다. 그 클라리넷은 빅터 삼촌의 마지막 꿈이었고 그것이 마지막이었기에 그의 다른 흔적은 아무것도 없었기에 그것은 외삼촌의 모든 영혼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었다. 그 악기를 바라볼 때마다 나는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힘을 느낄 수 있었다. 그 클라리넷은 내가 매달릴 어떤 것, 나를 계속 물 위에 떠 있도록 해주는 난파물 조각이었다. 악기점에 다녀온 지 사나흘 뒤에 벌어진 조그만 재난이 하마터면 나를 익사시킬 뻔했다. 내가 하루치 식사로 냄비에 넣어 삶으려던 달걀 두 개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와 바닥에 떨어져 깨진 것이었다. 더군다나 그 두 개의 달걀은 마지막 남은 것이어서 나는 그것이 가장 잔인한, 내게 일어났던 그 어떤 일보다도 더 끔찍한 사고라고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달걀은 떨어지자마자 그대로 박살이 났다. 나는 그것들이 마루 바닥 위로 번지는 동안 겁에 질려 서 있던 내 모습을 지금까지도 기억하고 있다.
샛노랗고 반투명한 달걀의 내용물이 마루틈으로 스며들면서 순식간에 질퍽한 점액과 깨진 껍질이 사방으로 번졌다. 노른자 한 개는 기적적으로 떨어져 내린 충격을 견뎌냈지만 내가 몸을 굽혀 그것을 떠올리려고 하자 스푼에서 미끄러져 깨지고 말았다. 나는 마치 별이 폭발한 것 같은, 거대한 태양이 막 사라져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노른자가 흰자 위로 번지더니 다음에는 거대한 성운, 성간가스의 잔해로 바뀌면서 소용돌이치기 시작했다. 내게는 그 노른자가 너무 엄청난 것, 가치를 헤아릴 수 없는 마지막 지푸라기였기에 그 일이 일어나자 나는 그만 털썩 주저앉아 엉엉 울고 말았다. 나는 정신을 가누려고 안간힘을 쓰면서 밖으로 나가 달의 궁전으로 가서 음식을 시키고 돈을 물쓰듯 써버렸다. 하지만 그래도 아무 소용이 없었다. 자기 연민이 무절제한 방종에 굴복했고 나는 그런 충동에 굴복한 나 자신이 혐오스러웠다. 그 혐오감을 더 길게 늘릴 셈으로 나는 달걀을 풀어 만든 수프부터 주문하기 시작했다. 짓궂은 운명의 장난에 저항할 수가 없었던 것이다. 수프에 뒤이어 나는 튀긴 고기만두, 소스를 친 새우 요리 한 접시, 그리고 중국산 맥주를 한 병 시켰다. 그 자양분이 내 몸에 미친 좋은 영향은 그러나 내 생각이라는 독소로 인해 무효가 되고 말았다. 쌀밥을 먹으면서 나는 구역질이 다 날 지경이었다. 이건 절대로 보통 식사가 아니야. 나는 속으로 그렇게 말했다. 이건 마지막 음식. 사형수가 교수대로 끌려가기 전에 먹는 최후의 음식이야. 억지로 음식을 씹어 삼키면서 나는 월터 롤리경이 처형당하기 전날 자기 아내에게 마지막으로 써보낸 편지의 한 구절을 떠올렸다. 내 머리는 깨어졌소. 어느 것도 그 말보다 더 적절할 수는 없었다. 나는 롤리경의 효수된 머리, 그의 아내가 유리상자에 보관했던 머리를 생각했다. 또 떨어진 돌에 맞아 지디겨진 시라노의 머리도 생각했다. 그리고 다음에는 내 머리가 깨어져서 아파트 바닥에 떨어진 달걀들처럼 튀어 흩어지는 모습을 상상해 보았다. 내 머리가 내게서 조금씩 새어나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산산조각난 나 자신이 보이는 것 같았다. 나는 웨이터에게 터무니없이 많은 팁을 준 다음 아파트로 걸어 들어왔다. 그리고 현관으로 들어서자 늘 그랬듯 우편함을 살펴보다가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을 보았다. 독촉장 말고는 그것이 내가 그달에 받은 첫 번째 우편물이었다. 잠시 나는 누군지 모를 은인이 내게 수표를 보내주었을 거라는 상상을 했지만 편지를 훑어보고는 그것이 단지 또 다른 통지서일 뿐이라는 것을 알았다.
구월 십육일에 신체 검사를 받으러 출두하라는 소집 통지서였다. 그 당시에 내 상태를 감안했을 때 나는 그 통지를 오히려 침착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다. 하지만 그때쯤에는 돌이 어디에서 떨어지건 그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았다. 뉴욕이건 인도차이나건 결국 어디건 똑같아질 테니까. 콜럼버스가 미국과 중국을 혼동할 수 있었다면 내가 누구길래 지도를 가지고 말장난을 할까? 나는 아파트로 들어가 그 통지서를 빅토 삼촌의 클라리넷 케이스 안으로 밀어넣었다. 그리고 몇 분 뒤에는 그 일에 대해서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다. 누군가가 노크를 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나는 그게 누구인지 알아볼 필요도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 그때 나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방해를 받고 싶지 않았다. 몇 시간 뒤에 또 다른 노크 소리가 들렸다. 두 번째 노크 소리는 첫 번째 노크 소리와는 달랐기 때문에 나는 같은 사람이 두 번째 노크를 했을 리는 없다고 생각했다. 그것은 거칠고 야만적인 두드림, 문이 경첩에서 덜그럭거릴 만큼 세게 주먹으로 쳐댄 노크인 반면 첫 번째 것은 신중하고 조심스럽기까지 한 손가락 관절로 문을 살짝 두드려 다정한 메시지를 전하려는 노크였다. 나는 몇 시간 동안 그 차이점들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그 단순한 소리에 숨은 갖가지 의미를 숙고해 보았다. 만일 그 두 번의 노크를 한 사람이 동일인이라면, 다시 읽겠습니다. 만일 그 두 번의 노크를 한 사람이 동일인이라면 그 대조가 굉장히 다급한 심정을 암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했지만 나를 보려고 그렇게 애를 태울 만한 사람은 아무도 떠오르지가 않았다. 그것은 내 첫 번째 해석이 옳다는 뜻이었다. 문을 두드린 사람은 둘이었다. 한 사람은 친구로 찾아왔고 다른 사람은 그렇지가 않았다. 또 아마도 한 사람은 아마 여자일 것이고 다른 사람은 아닐 것이다. 나는 그 일에 대해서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생각을 계속했다. 그리고 날이 어두워졌다는 것을 알아차리자 촛불을 켠 다음 잠이 들 때까지 그 일에 대해서 계속 생각해 보았다. 하지만 그동안 내내 그들이 과연 누구일까 하는 생각은 떠오르지 않았다. 아니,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나는 내가 왜 알고 싶어 하지 않는지를 알아내려고 어떤 노력도 들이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이 되자 요란한 노크 소리가 다시 시작되었다. 내가 꿈을 꾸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 만큼은 정신이 들었을 때 나는 복도에서 열쇠 꾸러미가 짤그럭거리는 소리를 들었다. 그 소리가 마치 요란스럽게 내리치는 벼락처럼 내 머릿속에서 폭발했다.
내가 눈을 뜬 바로 그 순간 열쇠 구멍으로 열쇠가 들어갔다. 잠금쇠가 풀리고 문이 획 열리더니 빌딩 관리인인 사이먼 페르난데즈가 안으로 들어섰다. 그는 며칠 동안 면도를 하지 않아서 수염이 거뭇거뭇했고 늘 입고 있던 카키색 바지에 초여름부터 입고 있던 흰색, 그러나 이제는 거무스름한 얼룩과 점심을 먹다 흘린 음식물 자국이 배어 더러워진 티셔츠 차림이었다. 그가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았다가 곧 못 본 척 해버렸다. 페르난데즈는 내가 그에게 해마다 주는 팁을 주지 않았던 지난 크리스마스부터 적대적이 되어 더 이상 인사를 건네지도 않았고 날씨 얘기를 하지도 않았고 클리블랜드 인디언즈 팀에서 유격수가 될 뻔했던 폰스 출신의 조카 얘기를 하지도 않았다. 나를 아예 본 척도 하지 않음으로써 복수를 하려고 들었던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 달 동안 말 한마디 주고받지 않았지만 그날 아침에는 뜻밖에도 그의 전략이 정반대로 바뀌어 있었다. 한동안 그는 벽이 망가지지 않았나 검사라도 하는 것처럼 여기저기 두드리며 방안을 어슬렁거리고 돌아다니더니 두 번째인가 세 번째로 침대 옆을 지나 멈춰섰다. 그리고는 마침내 돌아서서 과장되게 처음에는 내가 있는 줄 몰랐다가 그제야 본 것 같은 몸짓을 해보였다. 맙소사, 그가 말했다. 자네 아직 여기 있었나? 내가 대답했다. 아직 여기에 있습니다. 얘기를 하자면요. 자네 오늘 여길 비워줘야 되겠어. 페르난데즈가 말을 이었다. 알다시피 이 아파트는 이달 초에 세가 나갔고 내일 아침에는 윌리가 페인트 공들을 데려올 거야. 경찰이 여기로 와서 자네를 끌어내는 건 원치 않겠지? 걱정 말아요. 충분한 시간을 두고 나갈 테니까. 페르난데즈가 주인이라도 되는 것처럼 방안을 이리저리 둘러보다가 한심하다는 투로 고개를 저었다. 자네, 여기를 굉장한 곳으로 만들어놨군. 이런 말에서 어떨지 모르지만 이걸 보니까 관이 생각나는걸. 부랑자들을 담아서 묻는 소나무 상자 말이야. 내 실내 장식가가 휴가 중이었거든요. 내가 되받았다. 우리는 벽을 개똥지빠귀 알처럼 푸른색으로 칠할 계획이었지만 그게 주방 바닥 타일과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을 시작하기 전에 좀 더 생각해보기로 합의를 봤지요. 어련하겠나, 자네같이 똑같은 대학생이. 다시 읽겠습니다. 어련하겠나, 자네같이 똑똑한 대학생이. 그런데 자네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 뭔가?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재정적으로 곤란이 좀 있는 것뿐이죠. 요즘 경기가 좋지 않거든요.
돈이 필요하면 일을 하면 돼. 내가 알기로 자네는 하루 종일 그저 집안에서만 뭉개고 있었어. 동물원 침팬지처럼. 내 말이 무슨 소린지 알겠나? 직업이 없으면 집세를 낼 수 없다는 거야. 하지만 나한텐 직업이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아침 일찍 일어나고 그런 다음에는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지 알아봅니다. 그건 하루 종일 매달려야 하는 일이죠. 커피를 마시려고 쉬는 시간도 주말도 보너스도 휴가도 없이 말입니다. 뭐 그렇다고 불평을 하는 건 아니지만 봉급은 쥐꼬리만 하고요. 나한테는 자네 말이 모두 헛소리로밖에 안 들려. 똑똑한 대학생이 아주 못쓰게 돼버렸구만. 대학을 과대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별로 칭찬받을 만한 게 못 되니깐요. 내가 자네라면 의사를 찾아가겠어. 페르난데즈가 느닷없이 얼마간의 동정심을 보이면서 말했다. 내 말은 자네 몰골을 보라는 거야. 정말 한심하군. 살이라고는 한 점도 붙어있지 않고 그저 뼈뿐이야. 나는 다이어트를 해왔거든요. 하루에 달걀 두 개씩만 먹고서 아주 근사해 보이긴 어렵겠죠. 난 모르겠네. 페르난데즈가 자기의 생각 속으로 빠져들면서 말했다. 때로는 사람들이 모두 미쳐버리는 것 같아. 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사람들이 우주로 쏘아 올려진다느니 하는 얘기 같은 거지. 그 별의별 괴상한 헛소리, 인공위성이니 로켓이지 하는 것들. 사람을 달로 보내면 뭔가 그 대가를 치러야 해. 내 말이 무슨 소린지 알겠나? 사람들이 이상한 짓을 하게 된다는 거야. 하늘에다 몹쓸 짓을 하고 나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바랄 수는 없는 법이지. 그가 왼손에 들고 들어온 데일리 뉴스 제일 면을 펼쳐서 보여주었다. 그것이 증거, 절대로 부정할 수 없는 확실한 증거였다. 처음에 나는 그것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다음에는 그것이 공중에서 군중들을 찍은 사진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 사진에는 수만 명의 사람들, 몸뚱이들의 거대한 덩어리, 내가 그때까지 어디에서도 보지 못했던 엄청난 몸뚱이들이 있었다. 빽빽한 인간들의 숲. 그것은 당시 내게 벌어지고 있던 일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어서 나는 무슨 생각을 해야 할지 몰랐다. 그들은 나와 동시대 사람들이었지만 내가 그들에 대해 느끼는 모든 관련성에도 불구하고 다른 행성에 서 있을 수도 있었다. 페르난데즈가 나간 뒤 나는 침대에 그대로 삼, 사 분쯤 더 앉아있다가 일어나서 옷을 입기 시작했다. 준비를 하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다. 나는 배낭에다 몇 가지 잡송, 잡동사니들을 쑤셔넣고 클라리넷을 팔 밑에 낀 다음 문 밖으로 걸어 나왔다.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 말이었다.
내가 기억하기로 그날 아침에는 태양이 밝게 빛났고 강에서 가벼운 미풍이 불어오고 있었다. 나는 남쪽으로 몸을 돌려 잠시 멈춰섰다가 한 걸음을 내디뎠다. 그리고 다음에 또 한 걸음. 그런 식으로 나는 길을 따라 내려가기 시작했고 뒤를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았다. 달의 궁전 여기까지 읽겠습니다.